안녕하세요, 바보낚시입니다. 드디어 삼천 명입니다. 감사드립니다. 정말 감사드려요. 이제서야 제 채널 소개 영상을 찍게 되네요. 바보낚시. 제 영상 앞부분에 매일 들어가는 인트로입니다. 몇 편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주도에서 선상낚시를 나가서 잡은 고기를 한 분을 뽑아서 몰빵으로 보내드리는 그런 채널입니다. 뿅.
어?
자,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한 건 어, 낚시 유튜브가 아니에요. 여행 유튜버를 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, 그래서 회원 구독자님들은 아실 겁니다. 제 여행 영상들이 좀 있어요. 초반에 채널 이름도 제주 트래블러였습니다. <laughs> 말이 여행 유튜버지 이때 조회수가 뭐 오십 회, 막 육십 회 이렇게 나올 때였어요.
지워져 버려.
<laughs> 정말 보는 사람만 보는 개인 블로그 이런 비슷한 느낌이었습니다. 그러다가 낚시를 한번 나가요. 이 영상 하나가 저를 낚시 유튜브로 만들죠. 조금 작은 애들이 보이는데 이게 금지 체장을 어겼니 안 어겼니 해서 욕 무지하게 먹습니다.
여러분들도 꼭 기회가 되신다면 제주도에서
<laughs> 그렇게 조회수가 터집니다. 저 영상이. 그때부터 이제 낚시 유튜브가 미래다, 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낚시를 시작하게 되는데요.
한 마리도 못 잡고 있어요.
이 현실은 아픕니다.
오늘 낚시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첫 영상에 욕을 너무 많이 먹었죠. 그래서 이제 좀 개가천선해야 되겠다, 어, 좀 착해져야 되겠다 해서 이제 컨셉을 잡기 시작하는데요.
첫 번째 이벤트를 좀 시작할 거예요. 어, 전담 낚시분들께 어, 오늘 잡은 갑오징어를 드리는 게 아니라 다음 선상 낚시에서 나온 조과물들을 보내드리는 릴레이식으로 이렇게 물려 되게 많네요.
잡은 고기들을 구독자 한 분한테 몰빵으로 이렇게 보내보면 어떨까, 재밌겠다 싶어서 그렇게 이제 컨셉을 잡고 한 편 한 편 만들기 시작했어요. 박스에 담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한 오십만 원어치. 어, 우와, 우와, 만져만 보네.
입에 접에 칠랄레 팔랄레 다단입니다. 이제 아마 제가 제주도에서 타본 선사가 한 삼십 선사는 넘을 거예요 아마.
뭐 맨날 꽝치네.
극하다 보니까 이 선장님 얘기도 듣고 저 선장님 얘기도 듣고 하다 보니 잔지식은 많이 쌓여갑니다.
네, 모르시나요? 저렇게 강아지를 강아지를 낚시를 잘못됐네요, 상황.
근데 정작 고기 잡는 낚시 실력이 안 늘어요.
아, 정말 죄송합니다. 이제 저 멀, 멀리로 갈게요. 아, 지금 긴급 상황입니다.
한번 보시죠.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닙니다.
배 엔진이 아예 없습니다. 전부 파업. 낚시가 내랑 안 맞는 것 같아. 낚시가 안 맞는 것 같아.
그래, 그건 그렇더라.
문어 잡으러 해 녹동으로 갑니다. 제주도랑 안 맞는 것 같아. 문어를 못 잡는다. 그러면 아, 국내 낚시는 안 맞는 걸로. 와, 죽을 것 같아, 더워서. 내일 낚시 포인트입니다. 저기 절벽 뒤에서 할 거예요. 다금바리가 나와요. 다금바리가 나오긴 나오는데 다금바리가 일자 다금바리 오수째. 그림은 그럴싸한데요. 정신 나갈 것 같습니다. 아, 다음 주는 어느 배를 부르시는 거야?
저만 탔다 하면 배에 고기가 안 나옵니다.
너는 못 탈 때 미리 얘기해라.
사고란 사고도 다 터집니다.
피폐해졌습니다.
이게 한 번, 두 번이면 괜찮은데 자꾸 반복되니까, 반복되면 뭐다?
엉망진창입니다. 두 분 너무 좋아요. 두 분이 합쳐서 지금 빵말이.
네, 선장님들 기피 대상 일 호가 됩니다.
에, 장, 장비는 일등이에요.
<laughs> 어떤 선장님은 타기 전에 막걸리 뿌리를 이렇게 샀고, 조금 더한 선장님들은 진지하게 이게 등에 손을 딱 갖다 대면서 다음에는 정말 타지 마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세요.
귀염둥이.
<laughs> 그렇게 일 년여를 배를 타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 뵀습니다. 영상 잘 보고 있다는 구독자님들, 그리고 많은 선장님들도 뵙고요. 그리고 어쩌다가 조구사 사장님들도 한 번씩 뵙게 돼요.
형님 오늘 저한테 지는 거 아닙니까?
일 년이 지나고 나 보니까 어, 정말 이 하나는 알겠더라고요. 주변에 사람이 많아졌어요. 그리고 좋은 사람이 많이 생겼다.
오늘 즐겁죠? 네, 즐거워요. 이렇게 자리를 한, 한 잔.
너무 반가워요.
아, 진짜 반갑습니다. 진짜 반갑습니다. 음. 아, 안녕하세요. 완전히 성인해 보이네요.
티비에 반갑습니다. 나이 여사님하고 예, 여사님하고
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와, 텔레비에 나온 사람 보니까 신기하다.
오늘 출조에
주인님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마초피싱님 일행들 세 분들 타고 계십니다.
유튜브의 수익.
유튜브 수익금 보통 다른 유튜버 분들은 기부도 하시잖아요. 저는 그거 딱 모아놨다가 이마트 털었습니다. <laughs> 맛있는 거 많이 준비해서 저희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올해 갑오징어 시즌이죠. 탐사 출조를 한번 같이 다녀왔었습니다. 정말 감사하게도 많은 곳에서 협찬이 들어와서 되게 풍족하게 좋은 시간 함께 보낼 수 있었습니다.
뭐 좋네요. 여러분들이
봐주시고 이래서 좋은 자리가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.
일단 이렇게 놓고, 아, 대추가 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
아, 지금은 더 이상 놓을 자리가 없다.
그렇지, 히트.
일로 갔어?
아, 왔다. <laughs> 야, 이쁘다. 한치가 이만해. 우와.
우산 같다, 우산. 사이즈 보이세요? 담배값. 와, <laughs> 대박이다. 또 잡으셨어요. 근데 몰래 카메라일 수도 있어요. 어디 프로 분이실 수도 있습니다.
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와, 이 개발하신 거예요.
자, 한번 보시나요? 아하하하.
아, 아, 살아있네. 아, 좋네, 좋네.
뿌릴까요?
가져가세요. 가져가세요. 여러분, 올 것이 왔습니다. 정신 차려야 됩니다. 이거 정신 못 차리면 손실이에요.
오늘 이제 고기를 잡잖아요. 농아복지관에 기부를 할 건데요.
아니, 후킹을 엄청 세게 하네요.
네, 맞습니다. 전 바보예요.
들채, 들채, 들채.
낚시를 참 못하는 바보죠. 낚시 노하우나 팁들을 알려드리는 그런 낚시 유튜버는 아닌데도 구독해주시고 그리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우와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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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사십육?
오자, 오자, 오자.
어? 이상사태가 됐어요. 제가 트리를 갖고 왔잖아요. 꼴등한테 준다고 했는데 지금 제가 꼴등이에요. 저 집에 다시 들고 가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미치겠네 진짜. 약간 재밌네.
돌돔이 이렇게 막 올라온 지금.
저 꼴등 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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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리입니다. 애기 트리. 애기 트리 축하드려요. 메리 크리스마스.
꼭 이겨야지.
지치 일 등이 돌돔.
이겨야지.
바이포.
가위바위보.
어, 수원이.
어서 오세요. 뭐 드시겠어요? 바닐라 괜찮으신가요? 어, 아니 에스프레소 생티? 어, 솔체도 있습니다. 아, 앞이 너무 쟁쟁해. 고기가 안 와, 이까지.
제주도 제일 유튜버이신 바보낚시님이 스텝으로 계신
미치겠네. 또, 또 시작입니다.
지원해주신 모자.
부끄러워 죽겠네. 네, 라이사님 어서 오십시오.
라이사님, 저 좀 살려주십시오.
야, 니 지금 안 하나? 아, 좀 어때 봐요. 아, 왔어요, 왔어요. 와, 아이고야.
이천이십오 년도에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. 그만큼 여러분들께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는 기회라 여기고 앞으로도 유쾌하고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금호도 치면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? 이 십만 원은 너무 값진 것 같아요.
제 꿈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오늘 이거 보면서 웃었습니다.
곧 다가올 조그마한 변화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끝!